자, 텔레닥 헬스의 2025년 3분기 실적이 나왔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CFO가 직접 발표한 내용을 중심으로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3분기 성적표를 전체적으로 훑어보고 그 다음에 각 사업부가 어땠는지, 또 앞으로는 어떨지, 마지막으로 그래서 재정은 튼튼한지 이렇게 5단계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번 3분기 핵심 숫자들부터 한번 보시죠.
전체 매출이 6억 2,600만 달러가 나왔네요. 이 정도면 회사가 예상했던 범위의 중간값을 넘어선 거니까 꽤 괜찮은 성적이라고 볼 수 있죠.
수익성을 보여주는 조정 EBITDA는 7천만 달러. 이건 뭐 목표치의 거의 꼭대기를 찍은 수준입니다. 마진율로 따져보면 11.2%나 되네요.
그리고 현금을 얼마나 잘 버는지도 중요하잖아요. 3분기에만 잉여 현금 흐름이 6,800만 달러였어요. 덕분에 올해 들어서 벌써 1억 1,300만 달러 넘게 쌓였습니다. 대단하죠? 다만 주당 순손실이 28센트가 나왔는데요. 근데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이 중에 7센트는 사실 현금이 실제로 나간 게 아닙니다. 예전에 인수했던 회사의 가치가 좀 떨어지면서 장부상으로만 손실 처리한, 뭐랄까, 영업권 손상차손이라는 건데 이게 아니었다면 손실은 훨씬 적었을 거란 얘기죠.
자, 그럼 이 숫자들을 만들어낸 두 개의 엔진, 사업 부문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텔라닥의 핵심이죠. B2B 통합치료 부문부터 보겠습니다.
이 통합치료 부분은 정말 꾸준합니다. 특히 미국 회원 수가 작년보다 무려 9%나 늘었고요. 그리고 잠깐 주춤했던 만성질환 관리 서비스 등록자 수도 다시 늘기 시작했다는 게 아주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자, 그런데 다른 한쪽 엔진이죠. 소비자한테 직접 서비스를 파는 베터헬스 사업부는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여긴 지금 아주 큰 변화의 한가운데 있거든요. 보시면 전체 매출은 작년보다 좀 줄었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바로 전략의 변화죠. 기존에는 사용자가 직접 돈을 냈는데 이제 보험 적용을 받게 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거든요. 그리고 이 새로운 시도에서 벌써 400만 달러의 매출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터헬스는요, 마치 줄다리기를 하는 것 같아요. 한쪽에서는 기존의 현금 결제 사용자가 줄면서 끌어당기고 다른 한쪽에서는 보험이라는 새로운 힘이 반대쪽으로 막 끌어당기는 거죠. 아주 흥미로운 상황입니다.
CFO도 정확히 이 점을 짚었어요. 소비자들이 이젠 보험으로 정신건강 케어를 받으려는 게 대세가 됐다. 이게 우리 기존 현금 결제 사업에는 좀 부담이지만 반대로 우리가 왜 보험 시장으로 가야 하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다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시장이 변하고 있다는 신호를 제대로 읽은 겁니다.
자, 그럼 3분기까지의 성적표를 받아든 텔라닥이 남은 2025년을 어떻게 전망하고 있는지 수정된 가이던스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재밌는 게 뭐냐면요. 회사 전체로 보면 전망치가 거의 안 바뀌었어요. 매출이나 이익이나 뭐 그대로 간다는 거죠. 그런데 이걸 딱 쪼개서 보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이겁니다. 안정적인 통합치료 부문은 오, 생각보다 더 잘할 것 같은데 하면서 전망을 올렸고요. 반면에 지금 막 변화를 시작한 베터헬스 쪽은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보자 하면서 전망치를 기존 범위의 아래쪽으로 좁혔습니다. 희비가 엇갈리는 거죠.
특히 이 베터헬스의 보험 관련 매출, 이게 올해 전체로 보면 1,200만에서 1,400만 달러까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이 새로운 사업이 그냥 시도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수익원으로 빠르게 자리 잡고 있다는 뜻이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변화의 시기에 과연 텔라닥의 금고는 얼마나 튼튼한지 재무 건전성을 체크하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금, 그러니까 실탄이죠. 3분기 말 기준으로 무려 7억 2,600만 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딱 3개월 만에 4,700만 달러가 더 늘어난 거예요. 이 정도면 뭐 어떤 전략적 변화든 충분히 밀어붙일 수 있는 든든한 배경이 되는 거죠.
게다가 부채도 거의 없어요. 벌어들이는 돈이랑 빚을 비교해 봤을 때 빚이 훨씬 적다는 얘기거든요. 순부채 비율이 1배 미만이라는 건 그냥 재무적으로 아주 아주 건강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 질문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텔라닥은 이 막대한 현금과 탄탄한 재무 상태를 바탕으로 과연 베터헬스의 이 전략적 전환을 성공시킬 수 있을까요? 지금의 안정을 미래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앞으로 나올 대답에 텔라닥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